정녕 꿈이라면 내 무엇을 한들 죄가 되지 않을게요. 아니 그렇소?
약조해 주십시오.
중전부터 하시오. 다시는 이러지 않겠다고.
약조하겠습니다.
보셨소? 한 번에 들어간 거? 내 다시 던져줄 터이니 이번엔 소원을 비시오.
무슨 소원을 비셨습니까?
중전이 크고 환하게 웃는 모습 한번 보면 좋겠다. 그리 빌었소.
그날 서로를 못
걱정 마시오. 살살하겠소.
그때처럼
송구하옵게도 궁 아닌 곳에서 사는 것을 꿈꾼 적도 몇 번 있었습니다. 허나 지금은 아닙니다.
어여쁨이 묻었소.
더는 감출 길이 없습니다. 전하를 연모하게 되었습니다.
없는 사람은 저 별보다 멀리 있는가.
중전의 죄 없음을 믿소.
그대랑
조금만 기다려주시오. 중전을 구명할 방도를 반드시 찾아내겠소. 개암나무 열매를 깨물면 그 소리에 놀라서 소원을 들어준다는 전설이 있어.
신첩, 전하와 함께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. 전하와 함께 견딜 것이니 부디 뜻을 저버리지 마옵소서.
사라지지 않는 빛 내게 눈부신 추억은 그대뿐인 걸. 지키지 못한 우리의 약속은
저 집에 살면 지아비와 함께 걷는 길이 가장 길 테니까요. 때로는 헤매시더라도 제게 오세요. 항상 전하의 길 끝에서 기다릴 것입니다.
평생 그리워하다 죽는다 해도 그대를 알게 된 것으로 난 행복하오. 잘 있었느냐? 천한 광대놈아. 전하!
혹 아까 저작거리에서 찬바람을 많이 맞으시어 곧불에 걸리신 건 아닌지요? 전하,
난 아무렇지 않소.
궁에 들어오고 그리 마음 편한 시간을 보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.
참지 못한 눈물도
맹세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소인의 말을 믿어주십시오. 함께 있는 시간이 명약보다 낫다 했다. 중전을 배출함과 동시에 사약을 내릴 것이니 준비하라. 나 또한 어명을 받들 뿐이니.
이 사랑을.
내 갈 곳은 이미 정해졌어. 목숨보다 중요한 게 거기 있으니까.